로봇관련주 다음 대장주는 도대체 뭘까? 근데 지금 이 종목 외인들이 미친 듯이 쓸어담고 있고요. 제이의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오늘 대기업과 초대형 호재와 함께 앞으로 미친 급등이 터져나올 무조건 선점해야 될 로봇관련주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리드남입니다. 사실 지금 너무나 뜨거운 테마가 바로 이 로봇이었습니다. 그만큼 다들 궁금하신 건 도대체 그 다음 대장주가 될 종목은 뭘까 하는 부분이실 겁니다. 궁금할 수밖에 없는 게 그만큼 직접 두 눈으로 보신 이 엄청난 로봇주의 상승을 무시할 수가 없다라는 건데요. 뭐 대표적으로 하이젠알앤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이미 소개해드린 영상만 보셨어도 하이젠알앤엠 삼백오십 퍼센트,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 퍼센트 이상 급등 그대로 챙겨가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또 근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도대체 네가 언제 증거 가지고 와봐라 하시는 분들 계실 수가 있기 때문에 진짜 짧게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제가 처음 하이젠알앤엠을 소개해드렸던 건 제가 운영하는 개인 채널 세력주 탐정티비 작년 십이월 이십오일자 영상입니다. 하이젠알앤엠 휴머노이드 로봇의 최대 수혜주가 될 것이다. 내 계좌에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찍는 법 대놓고 말씀드렸죠. 내용 아주 짧게 봐보면
분할 매수에 들어가면 되는 위치고요. 일 차적인 상승 모멘텀 만 오천 원대 전고점 부근까지 아주 편안하게 기다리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 구간에서 최소 일 차적으로 오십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와줄 상황이고요. 자, 그러면 이 고점 구간대에 만들어진 이후에 여기서의 추가적인 거래량들까지가 급등이 확인이 되는 시점이 나온다. 바로 이 전고점 상장 당시에 고점 부근까지를 그대로 돌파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매수에 대한 명확한 타이밍만 잘 잡아도 급등 구간으로도 백 퍼센트 이상의 실순수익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다시 하이젠알앤엠 차트로 넘어와 보면, 자, 이날입니다. 십이월 이십육일 제가 크리스마스 날 업로드 했으니까 시가 무려 만 천 원에 이 종목 잡아가실 수 있었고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만 원대 이상 상장 당시 신고점 돌파하는 과정까지 불과 구 거래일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이미 구 거래일 만에 백 퍼센트 이상의 급등권을 챙겨가실 수가 있었다라는 거고요. 여기서 끝이 아니겠죠. 제가 말씀드린 일 차 단기 목표가가 갱신이 된 만큼 새로 또 영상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바로 지금 이 주도주 포착 채널에 제가 일월 십육일 날 어, 업로드한 영상, 이 기업들만 따블 갑니다. 가장 먼저 하이젠알앤엠 말씀드렸죠.
아까 말씀드린 상장 당시에 전고점 돌파 시원하게 나와주었기 때문에 이 종목은 뭐냐? 신규 상장주의 단점이기도 합니다. 한번 전고점을 뚫은 이 종목은 과거 이력이 없는 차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천장 없이 어디까지라도 시장만 살아있다, 재료만 살아있다, 미친듯이 급등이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정확히 이 날짜입니다. 이날도 제가 또 업로드를 해드렸다 보니까 이 다시금 고점에서 매집 구간에 들어가는 이 시점에 매수를 또 담아두셨다. 그랬을 땐 불과 일주일 만에 오만 원대까지 시원한 더블 급등을 또 챙겨가신 겁니다. 근데 이렇게 그대로만 매수하셨어도 순수익률 무려 삼백오십 퍼센트입니다. 만 천 원부터 오만 원대까지를 그대로 챙겨가신 거기 때문에, 그래서 막말로 우리 시청자분들이 돈 천만 원만 넣어놨어도 수익금 포함하면 사천오백만 원으로 만들어 나오셨을 건데, 다들 제가 여쭤보면 뭐라고 말씀하시냐? 아이고 그거 못 샀는데, 이런 말씀들을 하십니다. 이것 때문에 제가 또 하다못해 뭘 해드리고 있느냐? 제가 운영하는 무료 소통방에서까지 직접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 하이젠알앤엠을 검색해보면은요. 자, 아까 처음 말씀드린 영상 소개한 다음 날인 십이월 이십육일 날짜에 하이젠알앤엠 매수 사인 직접 드렸고요. 그 다음에도 일월 이일 날, 일월 구일 날, 일월 십삼일 날, 일월 십육일 날, 그리고 일월 이십사일 날에 이어서 일월 삼십일일, 하다못해 이월 삼일 오만 원 찍기 직전 타이밍 때까지 계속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까지 열심히 알려드렸겠습니까? 제가 영상마다 말씀드렸던 게 있죠. 앞으로 미친 급등이 터져나올 로봇 관련주 매수 타이밍 알고 싶은 분들 직접 제가 알려드리겠다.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계속해서 매수 사인 드렸고요. 오늘도 제가 약속 하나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로봇 관련주 제이의 대장주 라인이 될 수밖에 없는 오늘 소개할 종목들 또한, 그리고 추가적으로 하이젠알앤엠도 끝난 거 아닙니다. 상승 이후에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지만 추가적인 상승 흐름 무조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미친 듯이 급등할 로봇 관련 종목들 구경만 하지 않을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영상 댓글창에 남겨놓은 소통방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셔서 딱 오 초만 신청 작성해 두시면 내일부터라도 미친 듯한 급등이 터져나올 로봇 관련주 제가 있는 그대로 실시간으로 매수하실 수 있는 알람 사인 남겨드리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거지만 돈 안 받습니다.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는 만큼 입장하시기 전에, 그리고 영상 시청하시면서 뭘 해주셔야겠습니까? 영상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은 돈 드는 것 아니니까 이것만 한 번씩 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시청자분들에게 계속 강조드리지만 영상을 보시는 걸로 어느 정도 그냥 정보를 얻어간다 생각을 하시고요. 진짜 우리 시청자분들 계좌상 수익을 찍어 가시려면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서 만들어 가시는 겁니다. 혼자 못합니다. 자, 그럼 제가 이렇게까지 또 앞으로 로봇 관련주가 또 미친 듯한 급등이 터질 거다 말씀드리면 지금 시청자분들 중에는 로봇주 끝난 거 아니냐, 끝물 아니냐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앞으로 이 로봇 절대 죽을 수가 없는 이천이십오 년을 내내 해먹을 수 있는 주도 섹터라고 말씀드리는 이유 명확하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로봇이 죽을 수가 없다라는 가장 큰 이유, 이미 전 세계의 빅테크 모든 글로벌 기업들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메타, 애플, 구글, 오픈에이아이, 테슬라뿐만이 아니라 엔비디아까지도 이 엄청난 로봇에 대한 개발들에 총력을 가하고 있는데요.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휴머노이드 로봇에만 한정된 시장 규모만 해도요, 향후 칠, 팔 년간 무려 삼백팔십억 달러까지의 엄청난 급성장을 보일 것으로 예고가 되고 있으면서 기존의 모든 글로벌 기업들이 혈안이 되어 있던 바로 이 에이아이, 근데 결국 이 궁극의 에이아이를 위해선 기존에 개발하고 있었던 이 소프트웨어에서 끝날 수가 없습니다. 소프트웨어에 더불어 하드웨어까지가 결합이 돼야 되는데 바로 이게 로봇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런 빅테크 글로벌 기업들이 뛰어들고 있는 만큼 국내 기업들도 엄청난 총력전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당연히 아실 겁니다. 삼성 휴머노이드 로봇을 국내 최초로 개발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자회사로 편입하면서 로봇 산업에 뛰어들었고요. 이번에 에스케이 또한 최태원의 로봇 특명까지 내려가면서 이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에 대한 공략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대차 또한 미국의 보스턴 다이나믹스를 인수하면서 로봇에 대한 정말 엄청난 투자에 들어가고 있는데요. 생각보다 이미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한 개발들은 엄청나게 가파른 속도로 성장세를 이어나가고 있고, 모든 기업들 국가적으로도 이 로봇에 대한 산업을 놓칠 수가 없는 이유가 궁극적으로 뭐겠습니까? 앞으로는 이 로봇에 대한 시장을 선점하지 못한다면 절대적으로 살아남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 만큼 우리가 앞으로 로봇의 대장주를 다시금 만들어주고 이끌어 나갈 종목을 선정하기 위해선 이처럼 국내 대기업들의 엄청난 투자들이 어디로 이어질까, 이거를 미리 알아야 되는 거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미 급등 구간이 너무 나왔다 보니까 사기가 좀 부담스럽다, 앞으로 로봇 대장주가 뭐가 될지 알려달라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관계로 지금 시장에서 압도적으로 국내 점유율과 상승 흐름이 견인될 수밖에 없는 지금 구간에서 외인 세력들이 정말 미친 듯이 싹 쓸어 담고 있는 종목들 준비를 해왔고요. 정말 핵심적인 매수 포인트까지 매도에 대한 관점까지 그대로 다 알려드릴 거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영상 절대 스킵하지 마시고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까지 저 리드남이 열심히 앞으로 시청자분들 돈 벌어갈 수 있는 정보를 알려드릴 건데 아직까지도 혹시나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지 않으신 분들 클릭 한 번이면 됩니다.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 전에 혼자서 어렵게 주식을 하고 계시다 하시는 분들 무조건 집중 한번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하시는 단 오 초의 선택으로 앞으로의 투자 인생은 백팔십 도 뒤바뀌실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저 리드남이가 소통방을 하나 운영하고 있는데요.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한 소통방인 만큼 당연히 돈은 받지 않습니다. 자, 여기만 봐도 뭐라고 나와 있느냐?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라고 나와 있죠. 이런 식으로 하루에 딱 세 종목씩 급등이 임박한 종목들 매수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장이 시작하기 전부터 실시간으로 매수 사인을 직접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은요, 기본적으로 시장 상황에 아주 딱 맞는 재료가 살아있으며 세력들의 명확한 매집이 확인된 급등 임박 종목만 선정해서 남겨드리는 만큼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 승률은 높을 수밖에 없겠죠. 오늘 나간 종목 간단하게 봐보면 오늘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의 첫 번째 종목은 토니모리입니다. 오전 여덟 시 사십 분에 나갔고요. 이 종목 오늘 시가 이 퍼센트대 출발한 종목 시원하게 상한가까지 돌파해주면서 하루에만 무려 이십칠 퍼센트 어마무시한 상승 흐름 그대로 적중 성공했습니다. 자, 지금 이 한한령 해제 기대감 때문에 급등 나올 종목들이 너무나 많았기 때문에 무조건 오늘 같은 장에서 챙겨가야 될 종목이었고요. 자, 오늘의 두 번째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도 한한령 관련주 마녀공장입니다. 똑같이 여덟 시 사십 분에 나간 이 종목 오늘 시가 일 퍼센트대 출발해서 고가 기준 십사 퍼센트를 돌파하면서 하루에만 십삼 퍼센트 또다시 적중에 성공을 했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는 펨트론인데요. 오전 여덟 시 사십구 분에 안내 나간 이 종목 오늘 시가 삼 퍼센트대 출발해서 고가 기준 이십이 퍼센트대를 돌파하면서 하루 만에 십구 퍼센트 장대 양봉에 또 시원하게 적중에 성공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미친 급등 챙겨가신 시청자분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자, 우리 시청자분들도 토니모리 상한가, 마녀공장 십삼 퍼센트, 펨트론 십구 퍼센트 이런 미친 급등이 터져나올 종목들 직접 매수해 가실 수 있습니다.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딱 오 초면 충분한데요. 제가 지금 영상 댓글창을 한번 켜보시면은요. 댓글창에 이렇게 리드남 소통방 입장 이렇게 링크를 하나 남겨놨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셔서 딱 오 초 신청 남겨두시면 내일부터 이렇게 매일매일 미친 급등이 터져나올 수 있는 급등주 종목들을 장 전부터 실시간으로 매수 사인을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돈 안 받습니다. 그런 만큼 입장하시려는 분들 너무나 많고요. 제가 오늘 입장 인원 너무 많다 싶으면 링크 중간에 삭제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댓글창을 빠르게 켜보셨을 때 아직까지 링크가 남아있다. 기회를 가져가실 수 있는 거니까요. 돈 안 받는 만큼 편하게 입장하셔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두 눈으로 제가 드리는 알람 사인 확인하신 후 매수하셔서 직접 계좌상의 수익으로까지 연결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대신에 딱 한 가지, 돈 안 받으니까 입장하시기 전에 영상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은 클릭 한 번이면 되는 거니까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본격적인 앞으로 또 대장주의 흐름을 이끌어 나갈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요. 전 이 하이젠알앤엠과 레인보우로보틱스 또한 앞으로 추가적인 급등 포인트는 무조건 나올 거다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다. 이거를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요. 하이젠알앤엠 또한 지금 이십일선을 최초로 이탈해주면서 다시금 저점을 달, 다지고 있는 구간이 연출이 되고 있는 만큼 투자 경고 딱지가 해제가 된 이후로는 다시금 미친 듯한 급등 구간이 연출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지금 하이젠알앤엠 시가총액이 일조 정도 되는데 일조 중에서 지금 시장에서 제대로 유통되고 있는 금액은 천오백억에 불과합니다. 전체 물량의 십오 퍼센트 남짓만 거래가 되고 있는 만큼 세력들 입장에선 너무나 주물러 가기가 편한 종목이고요. 단편적으로 이렇게 이미 시원하게 급등 구간과 함께 돈을 벌고 나갔어야 정상인 종목이 하락 이후에도 계속해서 저점들을 지켜주면서 버티려고 하는 이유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이 휴머노이드 로봇, 정밀한 움직임이 필요할 때마다 계속해서 결국에 활용돼야 되는 건 바로 이 로봇용 관절이겠죠. 기존 로봇에 비하면 무려 수요가 최소 열 배 이상이 보장이 되는 거나 다름이 없는 이 로봇 관절 시장, 국내에서 압도적으로 주도하고 있는 게 이 하이젠알앤엠인 만큼 재료 전혀 죽지 않고 살아있고요. 시장 로봇을 향해 계속해서 이슈들 터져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지금 주가적 흐름 당연히 많이 올랐으니까 빠지는 게 당연한 수순이고요. 대신 조정은 더 큰 상승을 위한 준비 과정이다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하이젠알앤엠 추가적인 반등 구간 연출될 때엔 팔만 원에서 십만 원까지 무조건 돌파한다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만큼 다시금 엄청난 상승 열차가 출발할 때 그대로 탑승해서 이번엔 놓치지 않고 제가 드리는 이런 하이젠알앤엠의 급등 구간을 같이 하고 싶다, 함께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더 늦기 전에 댓글창에 있는 소통방 링크 통해서 입장해 두시길 바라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이 종목은 큰 조정 구간도 연출이 되지 않으면서 이때 한번 갭상승이 터져나온 뒤로 박스권 구간에서 매집이 계속해서 들어갔죠. 참고로 제가 이날 장대 양봉이 시원하게 터진 날 일월 삼십일일이죠. 자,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일월 삼십일일 날 가보면 레인보우로보틱스 일월 삼십일일 날 정확하게 추천해드린 거 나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완벽하게 매집 구간 끝나고 급등 타이밍을 알아갈 수만 있다면 수익 보는 거 너무나 쉽다라는 거고요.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매수하신 분들 단 일주일 만에 가져가신 수익 거의 백 퍼센트 챙겨 가셨습니다. 레인보우로보틱스 추가적인 이 차 고점 매집 구간에 들어가고 있는 만큼 어느 정도 뭐 이탈선을 빼준 이후에 갈 순 있어도 안 갈래 안 갈 수가 없는 종목이다. 그런 만큼 추가적인 레인보우로보틱스 목표가는 늘 말씀드립니다. 백만 원 갑니다. 그래서 레인보우로보틱스 또한 앞으로의 급등 타이밍을 함께 하고 싶다. 진짜 이렇게 사자마자 시원하게 이십 퍼센트 이상씩 급등 나오는 구간부터 출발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창에 남겨드린 소통방 입장 링크 통해서 입장하시고요. 외적으로 뭐 고민 중인 종목들이 있다고 하시더라도 입장하실 때 남겨주시면 따로 제가 피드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돈 받고 진행하는 건 아니니까 편하게 입장하셔서 나중 가서 후회하지 마시고 직접 시청자분들의 계좌로 앞으로의 급등 나올 로봇주들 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진짜 본격적인 추가적으로 제이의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될 종목, 제이의 하이젠알앤엠이 될 수 있는 종목들 그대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직까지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지 않으신 분들 이젠 진짜 너무해지시는 단계입니다. 클릭 한번 딱 일 초면 되니까 눌러주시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앞으로 엄청난 대기업의 지분 투자와 함께 제이의 하이젠알앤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될 수 있는 종목은 바로 뉴로메카입니다. 자, 뉴로메카 사실 다른 로봇주들 상승 흐름 나온 거에 비하면 어느 정도 상승 흐름이 연출된 이후에 지금 계속해서 횡보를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간단하게 이유를 말씀드리면 일단 뉴로메카가 가장 핵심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사업 자체는 바로 협동 로봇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그만큼 지금 당장에 뭐 휴머노이드 로봇 이 열풍이 불다 보니까 돈들이 조금 덜 꽂히면서 제대로 된 큰 반등이 연출이 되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 단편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당장 우리나라 이 산업시장의 압도적인 독점과 가장 빠른 상용화를 보여줄 수 있는 건 휴머노이드에 대한 이 방향성보다 바로 이 협동 로봇입니다. 뭐 간단하게 근거를 드려드리면 하다못해 지금 에스케이의 로봇 특명 또한 궁극적인 가장 빠른 움직임이 나와줄 에스케이가 지향하는 바 자체가 에스케이 계열사에 있는 모든 공장들의 이 로봇을 통한 자동화 솔루션, 이걸 구축해내는 게 가장 빠른 최태원의 요구사항입니다. 근데 이 공장에 활용되는 로봇들이 뭐냐? 결국 그게 협동 로봇이라는 건데요. 뿐만이 아니라 뉴로메카 정말 어마무시한 대기업을 등에 업고 있습니다. 자, 이미 작년부터 포스코에게 지분 투자를 받은 이 뉴로메카는 앞으로 부족했던 재무구조를 개선할 명확한 뒷배가 생겼고요. 현재 뉴로메카의 본사는 성수에 있지만 포항으로 이전할 계획과 함께 지금 포항에 포스코홀딩스와 함께 로봇연구센터를 여는 등 이 로봇에 대한 네트워크 구축을 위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미 포스코와 철강 제조 공정의 자동화 솔루션을 위해서 공동 개발을 하면서 협력해왔다라는 사실까지가 밝혀진 만큼 이미 압도적인 포스코의 픽을 받고 있다. 자, 또한 우리가 생각하는 이 레인보우로보틱스 이십사 년 삼 분기 매출은 이미 뉴로메카에 한참 못 미칩니다. 근데도 레인보우로보틱스 삼성을 등에 업더니 시가총액이 칠조 원대를 넘어서 우상향 중이고요. 뉴로메카 시가총액 지금 삼천억입니다. 더군다나 이 뉴로메카 포스코에서 추가적인 투자 유치까지 얘기들이 살짝씩 나와주고 있는 만큼 추가적인 투자 유치액이 나오고 나서 들어가면 당연히 늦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삼성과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렇게 자회사 관계를 맺게 되는 과정 그 전에 바로 이 로봇에 대한 공동연구실 개발이 있었습니다. 근데 포스코 또한 뉴로메카와 로봇 공동연구실을 열어가면서 협력관계가 이어지는 만큼 포스코 입장에서 앞으로 어마무시한 돈들 때려박아가면서 이 로봇 개발할 바에는 시가총액 삼천억밖에 안 되는 뉴로메카 그냥 사버리는 게 빠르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추가적으로 경쟁 상대까지 따라붙었습니다. 이미 뉴로메카 최초로 협동 로봇을 조선업계에 납품을 했던 기업인데요. 이번에 추가적으로 이 에이치디 현대삼호와 조선 로봇 관련한 국책과제를 맡게 되면서 또 현대삼호와의 로봇 공동 연구실까지 열어버렸습니다. 어쨌든 이런 키워드가 중요한 겁니다.
국내 조선업계 최초라는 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이런 압도적인 대기업과의 협약, 그리고 협동 로봇에서의 압도적인 매출, 제이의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되기에 너무나 충분한 조건들을 갖추고 있고요. 현재 주가 흐름 또한 어떻습니까? 이십일선을 이탈하면서 반등 구간을 만드는 듯 아닌 듯 이 과정이 계속 지속되고 있는 이유 자체가 세력들 입장에선 아직 제대로 개인들을 털어내지 못했기 때문에 반복해서 털려고 하는 이 모션들이 연출이 되는 겁니다. 그런 만큼 포스코와 조금이라도 추가적인 투자 유치 얘기가 터져나온다. 최소 십만 원 이상 급등은 따놓은 당상이고요. 시가총액이 십만 원 주가를 달려봤자 일 조입니다. 일 조. 그래서 이 이후에 추가적인 반등 구간까지를 목표가 수정해가면서 챙겨갈 수가 있겠죠. 대신 매수 포인트 자체는 지금 이십일선을 이탈하면서 거의 육십일선에 맞닿느냐 마냐 이런 지금 근소한 격차가 보여지고 있는 만큼 차라리 시원하게 이평선들 수렴해서 다시금 발상 과정을 만드는 가장 빠른 길, 차라리 주가를 조금 더 떨궈내는 겁니다. 그래서 명확하게 저점을 다시금 확인을 하고 나서 매수에 들어가는 게 시간 손해 안 봐도 되고요. 시청자분들이 좋아할 만한 사자마자 급등 퍼포먼스 나와줄 수 있습니다. 그런 만큼 혼자 괜히 막 애매한 타이밍에 진입하시기보다는 제가 정확하게 사자마자 급등 나올 타이밍 때 매수 알람을 보내드릴 겁니다. 이 매수 알람 사인 받아가시기 위해서 제가 댓글창에 남겨놓을 소통방 링크를 통해서 입장 신청 딱 오 초 투자해서 마무리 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돈 안 받는 만큼 편하게 입장하시고요. 영상으로 이렇게 보기만 하는 걸로 당장에 내일부터 뭐 계좌에 수익을 만들어줄 순 없습니다. 직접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 실시간적인 상황에 따라서 대응해 나가시는 게 중요한 만큼 일부러 돈도 안 받아가면서 운영하고 있으니까 돈은 소통방 와서 버시고 대신에 입장하시기 전에 꼭 좋아요, 구독 한 번씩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사실 지금 이 클로봇도 보스턴 다이나믹스와의 압도적인 협력 관계에 들어가 있는 만큼 지금 저점 제대로 다지고 반등 구간이 머지 않았습니다. 네, 시간 관계상 클로봇까지는 소개 안 할 거니까 클로봇에 관한 내용도 궁금하신 분들 입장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앞으로 미친 듯한 급등이 터져나올 로봇 대장주가 될 오늘의 두 번째 종목은 바로 로보티즈입니다. 로보티즈도 마찬가지로 상승 흐름은 시원하게 나와줬지만 지금 주가 계속해서 흔들어가면서 저점을 낮추며 뉴로메카와 굉장히 흡사합니다. 이십일선을 이탈한 이후에 육십일선과 거의 맞닿을랑말랑 지금 붙고 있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엄청난 이평선의 발산이 나왔으면 다시금 결국엔 수렴 구간이 나와야 터져나올 수가 있는 건데, 주가 흐름이 다시 이평선 끌어모으는데 가장 중요한 건 지금 그냥 지금 주가 떨구는 겁니다. 차트적으로도 너무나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다시금 좋은 흐름을 만들어갈 수 있는 위치면서도 또 엄청난 재료를 뒷받침하고 있죠. 집중해야 될 건 엘지전자가 이미 구십억 원에 대한 투자와 함께 이 대 주주로 올라와 있다라는 사실이고요. 자, 이 엘지전자가 지금 가장 빠르게 주도하고 싶어하는 건 자율주행 로봇에 대한 섹터입니다. 근데 로보티즈, 하이젠알앤엠과 마찬가지로 로봇에 대한 핵심 구동 부품인 액추에이터 개발, 그리고 자율주행과 협동 로봇에 대한 추가 개발까지가 들어가고 있는 기업인 만큼 최근 엘지가 이 베어로보틱스의 경영권을 확보하기 위해 기존에 투자해놨던 삼백억 원 정도 규모의 투자에 이어서 무려 삼천사백억 원을 추가 투자하면서 미국 지사를 두고 있는 이 베어로보틱스를 인수한 점, 근데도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이 자율주행에 관한 투자를 이어나가겠다라고 언급한 점 자체가 추가적인 이 로보티즈에 대한 상승 흐름을 견인하기에 충분하겠죠. 자, 실제로 엘지전자 앞으로 확보하는 엄청난 자금들을 바탕으로 이천삼십 년까지는 엠앤에이와 지분 인수 등 이런 전략 투자에만 총 칠조 원을 투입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지금 엘지전자가 되게 로봇 관련해서 좀 조용조용한 듯 싶어도 엄청난 투자금을 준비하기 위해서 계속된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는 만큼 우리는 이 엘지전자가 이 돈을 언제 꽂아줄지만 알고 있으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로보티즈도 어느 정도 추가적인 지분 투자에 대한 이슈만 나와준다. 주가 흐름 십만 원까지는 정말 단숨에 급등 구간이 연출이 될 거고요. 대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매수에 대한 관점 자체는 차츰차츰 저점이 낮아지고 있는 구간인 만큼 명확한 지지와 저점을 다지는 과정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근데 또 마찬가지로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도 이미 뭐 고점 구간에 들고 계시는 시청자분들도 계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더더군다나 앞으로에 대한 정확한 대응 방향, 포트폴리오 재구성이 시급하신 겁니다. 그래서 사실 뭐 이미 혼자 매수해 두셨던 종목이라 혼자 알아서 하겠다 하는 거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근데 도움이 조금이라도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댓글창 통해서 남겨두시길 바랍니다. 댓글창에 있는 소통방 통해서 입장하실 때 로보티즈 손실 중인데 어떻게 해야 되냐 남겨두시면 되고요. 반대로 로보티즈 확실한 저점을 다진 이후에 미친 듯한 급등 구간이 연출되는 이 타이밍을 저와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도 빠르게 댓글창에 있는 소통방 링크 통해서 입장해 두시면은요, 제가 영상 유튜브다 보니까 진짜 맘 편하게 공개할 수 없는 내용들이라는 게 있습니다. 주식이라는 게.
그런 것들까지 소통방에선 시원하게 다 오픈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입장하셔서 돈 안 받습니다. 편하게 입장하셔서 확인해 가시고요. 추가적으로 최근 로봇 관련주들의 흐름이 살짝 꺾이면서 조정세가 나와줬던 만큼 고점에 물렸다 하시는 분들이 지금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입장하시면서 개별 고민 중인 종목들 이것저것 남겨주시는 거는 제가 그대로 다 대응 전략을 짜드리고 있는데, 그런 것도 필요하신 분들은 입장할 때 그걸 남겨주셔야 제가 알 수가 있습니다. 꼭 남겨주시고 대신에 돈 안 받는 만큼 입장하시면서 꼭, 그리고 시청하시는 분들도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정말 더 하고 싶은 말도 많지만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추가적인 이슈들이 있을 때는 소통방 통해서 실시간으로 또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 곧 다가오는 삼월 달은 미친 급등 계좌에 만들어 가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